어? 아, 나 존나 타고 싶긴 하다. 내 양발발 존나 잘 긁잖아. 아, 아빠 거 키 어디지? 찾아볼까? 아, 그거 우리 아빠 잘 안 타는 오토바이 있어. 아, 새벽에 한번 노려봐. 아, 오늘 한가? 키? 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 아, 찾았으니까 이제 지하철장으로 와. 떠났어? 여기 있을 거 찾아보자.
오케이, 오케이. 아빠한테 걸리면 혼나는 거 아니야?
괜찮아, 내가 이겨.
오케이, 오케이.
저거 아니야?
야, 피켓 소리 나잖아. 키 줘봐, 병신아.
어, 이거 반짝인다. 사람인데?
아니야, 그냥.
저 사람 우리 응원하는 거 알 것 같은데?
일단 그냥 해보자. 땅으로 밀어붙이는 거야. 한번 시도 한번 걸어봐.
시동 건다? 아! 야, 출발한다?
어, 해. 어! 왜 씨발년아!
아, 씨발! 씨발! 뭐야?
저 차를 금방으로 댔어요.
몇 살이냐? 존나 어리게 생겼네?
19살인데요?
아, 병신아. 17살 돼도 면허 딸 수 있어.
아, 17살인데요?
야, 면허 줘봐.
안 가지고 나왔는데요?
집에 있어요.
야, 너 경찰 부를게. 너 무면허지? 아, 목이랑 어깨랑 슬슬 내려오네. 씨발놈들.
한 번 봐주실 수 없나요?
야, 너 이틀 안에 1,000만 원 가져와. 엄마든 아빠든 싹 다 말해서 갖고 와.
아, 저 그런 놈 진짜 없어요. 수리비 드릴게요. 한 번 봐주세요. 저 일단 시동 끄시죠.
어린 새끼. 가만히 있어라, 거기.
튀었나?
야, 뛰어! 뛰어! 이런 씨발! 이런 씨발놈들! 씨발놈들!